한쪽 배우자의 가족관계 등록부에 혼인의 기록이 있으나 다른 배우자의 가족관계 등록부에는 혼인의 기록이 누락된 때에는 시읍면의 장의감독법원의 허가 없이 가족관계 등록부의 기록을 직권으로 정정 또는 기록할 수 있다. 신고서류에 의하여 이루어진 가족관계 등록부의 기록에 오기나 누락된 부분이 있음이 해당 신고서류에 비추어 명백한 때에는 시읍면의 장의감독법원의 허가 없이 가족관계 등록부의 기록을 직권으로 정정 또는 기록할 수 있다. 도로명 또는 건물번호에 관한 가족관계 등록부의 기록이 잘못 기재되었거나 빠뜨리게 된 것이 명백한 때에는 시읍면의 장의감독법원의 허가 없이 가족관계 등록부의 기록을 직권으로 정정 또는 기록할 수 있다. 외국의 국호와 지명에 관한 가족관계 등록부의 기록이 외래어 표기법에 맞지 않는 때에는 시읍면의 장의감독법원의 허가 없이 가족관계 등록부의 기록을 직권으로 정정 또는 기록할 수 있다. 귀화 또는 국적 회복한 외국인의 인명이 우리나라 방식의 성명 배열이 아닌 해당 외국 방식에 의하여 가족관계 등록부에 기록된 때에는 시읍면의 장의감독법원의 허가 없이 가족관계 등록부의 기록을 직권으로 정정 또는 기록할 수 있다.